오늘 영상은 제 커플 컨텐츠가 아닌 제가 폴란드 살면서 전반적으로 물가가 얼마 정도 되는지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저는 폴란드 지금 4년 정도 거주하고 있고, 최근 들어서 뭐 전 세계적으로 그러겠지만 좀 물가가 굉장히 비싸진 걸 좀 체감할 수 있어요. 처음 왔을 때는 진짜 쌌는데 요새는 진짜 어떻게 보면은 가끔가다 한국보다 더 비싸졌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고, 특히 뭐 음식, 외식이 조금 비싼 것 같아요. 외식 많이 비싸졌어요. 근데 아직도 폴란드는 이제 장 보는 가격이 아직은 많이 싸고 과일이나 채소 같은 게 굉장히 싸서 이제 돈을 아끼려면은 대부분 집에서 요리를 해먹는 편이고요. 대신에 이제 외식을 하게 되면 조금 확실히 많이 비싸졌다라는 걸 체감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아침을 사러 가는데 대충 가격, 무엇을 먹고 가격이 어느 정도 되는지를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아마 가격 보시면 그래도 엄청 깜짝 놀라실 거예요. 왜냐면 진짜 빵이랑 과일, 심지어 고기 이런 것도 굉장히 신선한데 가격이 한국과 비교하면 진짜 굉장히 싸요. 그래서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한 개 사면 4즈워티? 두 개. 올라 거랑 제 거랑. 잘린 거보다 이렇게 신선한 거 사가지고 잘라 먹는 게 진짜 맛있고, 이렇게 하나 사면 얼마야? 4즈워티.
This is 2.99.
고등어인데 이게 smoke 고등어? 근데 이게 왜 이렇게 싸지? 이게 지금 한 마리가 지금 3즈워티거든요? 말이 안 되는데.
But like we need in Poland we eat with hand.
하나 먹어볼게요. 3즈워티밖에 안 해요. So big.
Okay, it's per kg.
아, 오케이.
So this is oh no, not kg.
아, 이게 킬로그램이고 하나에 6.7즈워티.
I don't know.
그래도 싼 것 같은데, 생선 고등어 한 마리나 2,000원 정도 되는 거구나. 여기는 우유가 진짜 싸요. 우유가 1리터인데 우유 하나에 4.3, 4.4, 4.4니까 2,000원이 안 되죠. 이것도 엄청 많이 오른 건데 사실 이거보다 거의 한 50% 쌌던 것 같아요 원래는. 아, 여기 한국 육개장도 파는데 수입용이라 좀 맛이 다르긴 한데 그래도 맛있고, 얼마야? 6.3 즈워티네요.
가끔 와서 사 먹어요. 근데 이것도 올라가 못 먹게 해요. 라면 몸에 안 좋다고. 그래서 가끔 몰래 먹던가 허락받고 먹습니다. <laughs> 보통 폴란드인들은 아침을 빵에다가 그냥 진짜 치즈 올려서 각종 햄, 막 이런 햄으로 먹는데, 처음에는 진짜 안 익숙했는데 지금은 뭐 자주 먹다 보니까 지금은 이제 잘 들어가고 맛있어요. 네, 일단 아침은 다 산 것 같고, 네, 계산을 해보러 가보겠습니다. 다 산 줄 알았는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시리얼을 까먹었어요. 한국에서는 조리퐁을 굉장히 좋아했는데 여기도 조리퐁이 있더라고요. <laughs> 저 이것도 진짜 여기 엄청 자주 오는데 최근에 발견했어요. 이게 조리퐁. 이건데 진짜 한국 조리퐁이랑 완전 똑같아요. 맛이. 진짜 식감이든 맛이든 단맛이든 거의 100, 거의 99%? 똑같은 것 같고, 이게 how much is it?
Eight.
이거 하나에 8.4즈워티. 한국 조리퐁 가격이 지금 얼마인지 모르겠네요. 근데 이게 양도 꽤 많아가지고 조리퐁보다는 싼 것 같아요. 계산은 셀프 계산대로 하면 되고 엄청 잘 돼 있어요. 와인 코너, 여기 보드카. 폴란드인들은 보드카를 굉장히 사랑하기 때문에 장난 아닙니다. 아, 이게 폴란드에서 볼 수 있는, 다른 데서 볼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작은 버전의 보드카인데 색 맛이 입혀져 있어서 대학생들한테 인기가 많아요. 싸기 때문에.
No, we call it monkey.
Monkey?
Yeah, just, I mean in Polish monkey.
거의 0.09리터.
Kind of small one.
100ml에 3,500원. 가성비죠.
This is better.
다 계산했고 48즈워티 나오네요. 이렇게 해서. 그래서 이제 총 다 해서 48즈워티인데 계산해 보니까 거의 한 17,000원 정도 되는데, 사실 한국 물가를 잘 모르겠어서 제가 지금 산 게 핫도그 2개, 우유 1개, 시리얼 1개, 고등어 하나, 액티비아 2개, 과카몰레, 그리고 크래커 같은 거 하나 샀는데 17,000원이거든요. 근데 사실 4년 살았던 경험으로는 17,000원이면 굉장히 비싸게 나온 거예요. 근데 그래도 한국에 비하면 굉장히 싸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들기도 하고, 네. 근데 진짜 여기선 맘만 먹으면은 엄청 저렴하게 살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대신에 이제 물욕은 버려야겠죠. 밖에서 외식은 못하고.
보통 밥 먹을 때 올라랑 같이 넷플릭스 보는데 지금은 미스터 선샤인 보고 있어요. 올라가 진짜 좋아해요. 이번에는 저희가 좋아하는 중국집에 왔는데요. 저희가 두 개 시켰는데 이제 두부 요리랑 가지 요리, 그쵸? 그렇게 두 개 시켰습니다. 여기서 콜라 시켰는데 병으로 나오고 250ml로 시키면 지금 거의 한 3,600원 정도 해요. 저희가 지금 르넥에 왔는데 르넥이 이제 브로츠와프 시내 쪽인데 그나마 여기가 다른 데에 비해서 가격이 굉장히 괜찮은 편이거든요. 나름 가성비도 있고 양도 많아가지고 저희가 자주 찾아오는 곳이기도 한데 한 접시당 한 13,000원 정도, 13,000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진짜 싸게 먹었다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네. 이게 가지 볶음 요리이고 이제 이게 가지를 튀겨가지고 만든 건지 모르겠는데 되게 안에 엄청 바삭바삭하고 겉바속촉 완전. 그리고 이제 두부 요리인데 향신료가 굉장히 세가지고 뭔가 중국 음식 먹는 느낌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폴란드에서 이 두 요리를 먹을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어드밴티지. 방금 밥 다 먹었고 저 이제는 카페를 가려고 합니다. 저희 곧 폴란드 수업이 있어가지고 빨리 가야 되거든요. 시간이 얼마 없어요. 근데 중국집에서 한 총 33,000원 정도 나온 것 같고 보통 밖에 나가서 뭐 먹으면 무조건 3만원 이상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한 3만원에서 4, 5, 가끔은 5만원까지 되는 것 같아요. 저희 지금 가는 카페는 나름 브로츠와프에서 굉장히 핫한 카페인데 학생 할인이 있어가지고 학생들이 굉장히 많고 제가 자주 가는 곳이라서.
총 두 개 시켰고 하나는 큰 사이즈, 그리고 하나는 작은 사이즈고 말차? You ordered matcha? Matcha? 말차 라떼 그리고 카라멜 프라푸치노, 그래서 이렇게 바닐라 프라푸치노 두 개 시켰고요. 이렇게 해서 35즈워티 나왔어요. 근데 이게 할인 들어간 거라서 how much percent discount we have? Do you know?
10%.
10%. 아, still 10%. 이렇게 해서 한 12,000원 정도 하네요. 몰라, 표정 왜 그래? <laughs> 어? 왜 그래? <laughs>
I don't understand. Speak Polish.
So sweetheart.
Co słychać?
폴란드 기름값은 한국에 비해 확실히 비싼 것 같아요. 이게 부가세가 23%다 보니 뭐든지 비싸다고 느껴지는 것 같은데 일반유는 리터당 2,100원 정도고 고급유는 2,400원 정도예요. 저는 이제 머리 자르러 갈 건데 머리가 너무 지저분해가지고 저는 이제 집에 근처에 있는 폴란드 미용실 다니기 시작했거든요. 이사하고 나서. 원래는 한국 미용실만 찾아다녔는데 아니 너무 불친절해가지고 두 군데 정도 갔다 왔는데 한 군데에서는 막 드라이기로 머리를 치질 않나, 막 머리카락 막 일부러 그러니까 뭐 좀 사건이 좀 있었어요. 근데 그리고 또 다른 데에서는 예약 시간보다 10분 일찍 왔는데 막 왜 일찍 왔냐, 돈 더 내야 된다, 막 이런 식으로 눈치를 줘가지고 진짜 정 떨어져가지고 이제 폴란드 미용실을 이제 도전을 해봤는데, 근데 이사하고 나서 이제 한 군데 찾았는데 좀 괜찮게 자르는 것 같아서 완벽하진 않은데 그래도 한국 한 미용실보다는 훨씬 싸거든요. 한국 미용실은 한 번 자를 때 거의 100즈워티니까 한 36,000원? 근데 잘 자르는 것 같지도 않고 서비스도 별로여가지고. 근데 이제 폴란드 여기 미용실은 이제 짧은 머리 기준 60즈워티니까 거의 한 2만원? 가격이 훨씬 괜찮죠? 그래서 지금 머리 자르러 가는 중입니다. 이제 다 왔는데 예약 시간보다 조금 일찍 오긴 했는데 들어가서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Here was too long.
Okay.
Yeah, so yeah.
Do you think Asian hair is different? Difficult? Difficult? But you are good. I went to one Polish hair salon and she wasn't good. I mean, I don't. It's not her fault. Some of them. I like black. I like Polish. 이제 머리 다 잘랐고 일부러 여름 시작해가지고 짧게 잘랐거든요. 한국 미용실보다 만족도가 확실히 높은 것 같아요. 월세 얘기를 좀 드리자고 하면은 4년 전에 왔을 때 비교해서 진짜 한 체감상 50%는 오른 것 같아요. 진짜 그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 전쟁 일어나면서 갑자기 우크라이나 난민들이 많이 넘어오기 때문에 와가지고 특히 브로츠와프에 많이 왔거든요. 그래서 진짜 비싸졌어요. 한 45에서 60 square meter? 보통 45에서 50 정도 square meter 기준으로 해서 3,500 즈워티에서 한 4,000 즈워티 정도 하거든요. 그러면 거의 한 140만 원? 근데 이제 이게 월세랑 관리비 포함인데 여기에 이제 보통 전기세 막 이런 거 들어가고 인터넷 막 이렇게 들어가는데 굉장히 비싸다고 할 수 있죠. 왜냐면 폴란드 사람들 월급이 거의 한 천차만별이겠지만 그래도 한 세후로 한 180 정도 받나? 그러는데 거기에 거의 뭐 왜냐면 45에서 50이면은 거실 하나에 방 하나 하니까. 그리고 한국 전용 평수보다는 확실히 크긴 한데 아무튼 너무 너무 비싸요 여기는. 옛날에는 막 폴란드 가성비라고 진짜 좋아했는데 왜냐면 장 볼 때도 진짜 싸고 월세는 그때도 비싸긴 했는데 지금은 진짜 너무 비싸가지고 좀 부담돼요 사실. 그래서 보통 여기 학생들 같은 기준은 보통 두 명에서 룸을 쉐어해서 쓰거나 보통 그러죠. 안 그러면 뭐 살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진짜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진짜 제가 한국인으로서 여기에 있으니까 그렇지 폴란드인이 임금으로는 여기 월세를 살 수 있나 싶기도 해요. 근데 이제 폴란드는 뭐 유럽 전체 아니면 뭐 한국만 그럴 수 있긴 한데 보증금이 한국은 좀 많잖아요. 근데 여기는 보증금이 한 달 월세치만 내면 돼가지고. 지금 이제 회사 끝나고 장을 보러 갈 건데 이제 보통 미리 장, 한 일주일치 미리 장을 보려고 하거든요. 그냥 그러면은 집에 오면 너무 너무 게을러져 가지고 미리 안 봐놓으면 맨날 막 시켜 먹고 막 그래서 웬만하면 일주일치 장을 좀 보려고 합니다. 폴란드 장보기 물가가 얼마인지 대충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제가 진짜 좋아하는 과자인데 보통 하나에 2,000원이거든요. 2,000원이어도 엄청 싸죠? 근데 두 개 사면 하나에 1,600원 정도? 그래가지고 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세일 중이긴 한데 하나에 거의 500원 수준? 그래서 진짜 싸죠. 식료품이 확실히 폴란드가 싸기는 해요. 그래서 5 플러스 1 가격으로 6개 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유기농 계란인데 9개 거의 4,000원 수준이라서 13즈워티. 유기농인데 사실 이 정도 가격이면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많이 올랐어요, 가격이.
<gasps> Nesquik shake.
How much is me? 버터는 지금 세일해서 그렇지 보통 3,500원? 하나에 3,500원이에요. 장 다 마치고 저희가 산 것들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이게 지금 거의 일주일 좀 덜 되는 양인데 총 해서 한 9만 원 정도 들었는데 아직 못 산 것들이 있어가지고 아마 총 다 사면은 10만 원 정도 되거든요. 하나하나 알려드리자면 이 터키고기인데 500g에 4,600원. 그리고 닭, 이게 지금 닭 안심? 안심 560g에 8,100원. 그리고 아보카도가 한국에 되게 비싸죠. 근데 이거는 유기농인데 두 개 들어있거든요. 이렇게 안 보이는데 유기농 두 개에 4,400원. 그리고 체다 치즈 300g에 4,000원. 그리고 머스타드 소스, 네, 진짜 싸요. 이거는 1,300원. 방울토마토 300g 이 3,300원. 그리고 이게 보통 샌드위치 아침으로 자주 먹는데 이 햄이 3,500원. 그래서 총 이렇게 오늘 산 것만 해서 9만원 나왔고, 이제 거의 이렇게 먹으면 한 6일 정도 먹어요. 엄청 싸죠. 근데 이것도 사실 많이 나온 거거든요. 원래는 이거보다 훨씬 더 적게 나오는데, 네, 그렇습니다. 폴란드 식료품은 굉장히 싸요, 사실. 왜냐면 이게 부가세가 사실 공산품에는 23%인데 식료품에는 거의 5%거든요. 그리고 이게 사실 최근에 코로나 이후로 엄청 물가가 비싸지게 느끼는 게, 코로나 당시에 그 식료품에다가 부가세를 아예 없앴거든요. 근데 다시 그게 생기다 보니까 체감상 사실 한 거의 1.5배? 한 2배 정도, 사실 좀 과장해서 2배 정도 오른 것 같은데 진짜 비싸지긴 했어요. 폴란드 현지인들도 비싸졌다고 얘기는 하는데, 사실 한국에 비하면 식료품은 사실 엄청 싼 편이긴 하죠. 거의 2명에서 6일치 먹는 건데 10만 원 정도 나왔다. 뭐 사실 뭐 엄청 싼 거죠, 사실. 근데 식료품 제외하고는 사실 조금 비싸다. 네, 이게 폴란드 물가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폴란드 물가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그럼 저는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